지금까지 살아오시느라 많이 힘드셨죠? 빛의 자녀교회 김형민 목사님이 전해주시는 위로와 소망의 복음 들어보세요. 나는 대학 시험에 떨어지면서 교회를 찾게 되었다. 미션스쿨을 다니면서 채플 시간에 억지로 몇 번 들어갔었는데 힘든 시간이 오니 나도 모르게 교회에 나가게 되었다. 교회에 나간 첫날 십자가를 바라보는데 마치 누군가 내 마음에 들어와서 스위치를 켜주는 것 같았다. 밝은 빛이 어두운 마음속에 들어오자 세상이 다르게 보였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하나님은 빛으로 나를 새롭게 창조하셨다. 그날부터 밤마다 교회에 가서 기도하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찬송을 올려드렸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 나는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매일 전도했다. 간증지를 만들어 집 근처에 있는 서울대학교에 가서 나눠주거나 버스에 서서 전도했다. 그러다 내가 다니던 영어학원에서 성탄절 파티를 크게 열었다. 나는 전도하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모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학원생들 앞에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다. 그날 대학생 한 명이 내 전도에 감동받았다며 전화를 걸어왔다. 그가 바로 내 남편이다. 전도하다가 결혼까지 하게 된 나는 결혼이 늦어진 청년들에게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전도 중매가 제일 좋다고 말한다. 결혼 후 나는 남편의 유학을 돕기 위해 미국으로 따라갔다. 남편은 학교에 가서 공부하는데 나는 집에서 살림만 하려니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때 나도 남편처럼 학교를 다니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했다. 주님의 일을 더 잘하기 위해 배움의 길을 열어달라고 간청했다. 수개월 뒤 기도하던 중 어느 날 오후 화창했던 날씨가 변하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마침 그 시간에 조깅을 하던 어떤 백인 신사가 우리 집에 비를 피하여 들어오게 되었다. 내가 그에게 의자를 권하자 그는 눈물이 가득했던 내 눈을 깊이 쳐다보며 물었다. Why are you crying? 왜 울고 있어요? 나는 영어가 부족해 갑작스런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고 말았다. School, school, school. 학교, 학교, 학교. 의사 전달은 충분했다. 그는 웃는 얼굴로 See you tomorrow morning. 내일 다시 만납시다 하고 말하고는 집을 나섰다. 다음날 그는 다시 나를 찾아와 내게 크고 흰 봉투를 내밀었다. 그것은 졸업할 때까지 대학을 다닐 수 있는 장학증서였고 그분은 사우스웨스트 침례대학교의 닥터 체니 총장님이었다. 나는 입학 조건인 토플도 보지 않았고 학생 비자도 없이 장학금을 먼저 받게 되었다. 입학 허가 후에 모든 행정 절차를 거꾸로 밟아나가면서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되는구나 하고 깨달았다. 그 대학은 부시 전 미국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전용기를 타고 날아와 명예학 박사를 받았던 좋은 학교였다. 하나님 아버지는 전도하는 자의 앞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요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분이었다.
남편 다리에 이상이 생겼다. 다리에 경련이 일어나고 감각이 마비돼 뜨겁고 차가운 것을 잘 분별하지 못했고 걷는 것도 어려워져 휠체어를 타기 시작했다. 병원에 가서 진단해보니 신경계통의 불치병이라 했다. 중추신경에 마비가 오고 죽을 수도 있다니 나는 산으로 올라가 부르짖어 기도했다. 머리로는 걱정이 되면서도 마음은 비현실적으로 평안해졌다. 기도하던 어느 날 꿈속에 누군가 나를 데리고 중동 땅의 사막으로 가서 장미 모양의 돌멩이를 주었다. 그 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선교 목회하는 일에 제의가 왔다. 남편은 중학교 때 선교사가 되겠다고 서원했었다고 했다. 우리는 즉시 순종해야 했다. 휠체어를 싣고 사우디아라비아로 떠났다. 의사도 가족도 다 반대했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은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다. 하나님은 그곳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의 병을 고쳐주셨다. 나중엔 축구까지 할 수 있도록 다리에 신경이 돌아왔다. 사우디아라비아에는 해외 반출이 금지된 보석이 있는데 꿈에서 본 장미 모양의 돌과 똑같았다. 우리는 성경책을 비밀리에 들여와 곳곳마다 뿌리고 예수님의 생애를 담은 비디오를 복사해 공공장소에 뿌렸다. 그것은 목숨을 건 극히 위험한 선교였다. 그런데 이 일이 종교성에 발각되고 우리 선교 담당자가 체포되었다. 나는 매일 여러 시간씩 골방에서 기도했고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해를 받지 않으며 크고 비밀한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몇 개월 뒤 미국의 국무부 차관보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와서 종교성 장관을 따로 만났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 교회에 예배가 허락되는 기적이 일어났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수개월 후 한국에서 전도 집회를 했는데 고려대학교 다니는 학생이 나를 찾아왔다. 아버지가 사우디 대사인데 예멘에 출장을 가셨다가 풍토병에 걸려 온몸이 마비되었습니다. 지금은 경희대학교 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목사님 심방을 해주세요. 부탁했다. 사실 그분은 우리 선교를 매우 못마땅하게 여겨 우리 교회를 압박했던 분이다. 선교하고 싶으면 사우디를 떠나시오. 나도 미국에서 총영사하면서 교회를 다녔지만 당신들 같은 사람은 처음 봅니다. 교민들을 위해서 빨리 나가주시오. 그런데 하나님은 참 오묘하게도 내가 그의 아들을 만나 병원 심방을 가게 하셨다. 나는 대사의 손을 꼭 잡고 복음을 전했고 그는 말씀을 겸손히 경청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 이제는 하늘나라 대사로 예수님을 전하며 사십시오 말하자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는 어눌한 입술로 이렇게 말했다. 하늘나라 대사는 선교사님 같은 분이고 저는 서기관도 못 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내가 그와 나눈 마지막 말이었다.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소천했다. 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는 사람이 자신이 핍박했던 우리라고 상상이나 했을까? 과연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어느 누가 헤아릴 수 있을까?
미국 서부로 향하는 긴 여행 끝에서 남편은 길을 잃었다. 고속도로에서 나가는 길을 놓치고 뱅글뱅글 몇 바퀴를 돌았다. 앞으로 사역할 교회를 간신히 찾아 주차장으로 들어갔다. 남편은 담임 목사님을 만나러 갔고 그곳에서 우리는 대학원 졸업할 때까지 전도사로 일하기로 했다. 그런데 며칠 후 서울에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부모님은 도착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니? 너희를 만나려고 담임 목사님이 얼마나 기다리시는데 하셨다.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니 우리가 간 교회는 우리가 원래 섬기기로 약속되어 있던 교회가 아니었다. 참으로 황당했다. 이미 그 교회 교인들 앞에서 인사했고 부임 축하 인사까지 받았는데 과정이야 어떻든 사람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그 교회에 남기로 했다. 원래 가려고 했던 교회 사례비의 십분의 일이었다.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자 하나님께 더 많이 기도하게 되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그 교회에서 만난 학생이 건국대학 교수가 되었고 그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나는 건국대학교 교목이 되었고 나중에 교회를 개척하는 계기가 되었다. 결국 오히려 나의 앞길이 열리는 기회가 되었다. 나는 지난날의 경험을 통해 예수님은 항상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깨달았다. 우리는 누구나 서툰 인생을 살면서 온통 삑사리를 내지만 하나님은 그 삑사리로 아름다운 노래를 만들어내신다. 하나님의 자녀는 가지나무에도 수박이 열린다. 남아프리카에서 선교사 대회를 마치고 귀국하는 길이었다. 비행기가 뜰 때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내 옆에 앉아있던 중국 남자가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그는 고통스러운 얼굴로 팔과 다리를 공중에 휘두르고 있었다. 승무원은 내가 원하면 자리를 바꿔주겠다고 했지만 이렇게 좋은 전도 기회를 놓칠 수 없었다. 내가 명함을 건네자 그는 세계 팔십사 개국의 지사가 있는 중국의 국영기업체 사장이라고 자신을 소개했다. 제가 출장을 가면 고급 호텔에 고급 승용차, 고급 만찬이 저를 기다립니다. 늘 사치스러운 유흥으로 접대를 받지만 이상하게 해외에 나갈 때마다 악몽을 꿉니다. 특히 가위 눌림이 심해서 오늘 같은 일이 자주 벌어지곤 합니다. 사람들은 제가 성공했다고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제 마음엔 하나도 기쁨이 없고 삶에 뭔가 중요한 것이 빠져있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언제나 허무함이 저를 괴롭힙니다. 인생에서 길을 잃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왜 이러는지. 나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하나님께서 우연히 이 사람을 내 옆에 앉히신 게 아니구나 생각했다. 나는 그의 손을 잡고 손바닥 위에 십자가를 그리며 복음을 설명했다. 그는 대학 시절 친한 친구에게서 예수님 이야기를 처음 듣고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동이 됐었다고 한다. 그러나 그 후 복음을 그 누구에게서도 들은 적이 없었는데 다시 예수님 이야기를 전해주어 고맙다며 내가 예수님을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시게 했다고 눈물까지 글썽였다.
그는 비행기 안 높은 하늘 위에서 예수님을 영접했고 그의 얼굴에는 자유와 기쁨이 넘쳤다. 나는 그의 비행기 티켓 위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적어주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경쟁과 출세라는 거친 인생의 항해길에서 악몽으로 신음하는 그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천국 가는 비행기로 만들어주셨다. 나도 예수님을 믿지 않던 고등학교 시절에 늘 악몽을 꾸었다. 누군가 밑에서 계속 쫓아오고 나는 위로 올라가며 도망쳤다. 키가 잘 닿지도 않는 천장을 뜯고 올라가면 또 다른 천장이 내 앞을 가로막았다. 밖으로 공중으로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 없었다. 잠을 자고 일어나도 몸과 마음이 개운치 않았다. 나는 왜 매일 똑같은 꿈을 꾸는지 알 수 없었다. 이 지긋지긋한 꿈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벗어날 길을 몰랐다. 그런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교회에 간 첫날부터 다시는 그 악몽을 꾸지 않았다. 그 어떤 존재가 나를 자신의 노예라고 생각해 꿈과 현실의 국경 없이 드나들며 어려서부터 나를 괴롭히다가 내 안에 주인이 바뀌자 더 이상 나를 학대할 수 없었던 것 같다. 그의 이름은 사탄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이다. 성경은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는 영이라고 설명하고 있다. 지구의 모든 사람들은 그의 손 아래서 이렇게 저렇게 끝도 없이 휘청거리며 죄를 짓고 있다. 몇 해 전 어느 여고생을 만났는데 자기 손목을 내게 보여주었다. 이 학생은 자다가 일어나 손목을 그어라는 소리를 듣고 무의식적으로 서랍을 열고 연필 깎는 칼로 자기 손목을 그었다. 잠에서 깨어보니 손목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다. 그 학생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한 자가 그 속에서 쫓겨나갔다. 이화여대 교수와 그의 딸을 만난 적이 있다. 딸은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생이 되도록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했다. 밤마다 친할머니 모습으로 둔갑한 귀신이 아이가 불을 끄고 잠이 들려 하면 항상 몸을 타고 앉아 목을 조르는 것이다. 나는 교수님에게 한 가지 요청을 했다. 대학 축제 때 학생들이 돼지머리에 절을 하고 고사를 지내는 것을 막아달라고 했다. 교수님은 용기 있게 그것을 막아냈고 그의 딸은 예수님이 직접 고쳐주셨다. 지금 그 딸은 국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다. 지금까지 예를 든 이 모든 것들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소행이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허락하심 아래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사탄의 영향력 안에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음을 기뻐해야 한다. 내가 오래 목회하면서 알게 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문제도 아니라는 것이다. 이 세상에 사탄 마귀로 인해 발생하는 죄와 저주의 문제만큼 근원적이고 큰 문제가 없다. 그런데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께 속해 있지 않으면 공중 권세 잡은 자의 지배 안으로 넘어가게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 내가 운영하는 빛의 자녀 초등학교 학생들 중 상당수가 선교사님이나 개척교회 목사님들의 자녀였다. 어느 겨울 새벽 기도 시간 초등학교 아이들의 기도가 세 시간이 지나갔다. 아이들은 쉬지 않고 자신의 죄를 회개했다. 아이들이 기도하는 중에 학부모님 한 분이 기도하는 곳에 문을 여는 순간 고압선에 감전된 것처럼 그 자리에 쓰러졌다. 이런 온갖 경이로운 기적들이 아이들에게 나타났고 우리는 매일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했다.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부모가 이혼을 하여 어머니와 둘이 살고 있었다. 가끔 아이는 집에 혼자 있을 때 손가락을 머리에 갖다 대고 빵야 빵야 하면서 자살놀이를 했다. 나는 이 이야기를 어머니에게서 전해 듣고 아이를 만나서 말했다. 귀신은 하나님이 싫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힌단다. 그래서 나 자신 미워하기, 스스로 때리며 학대하기, 내가 싫어서 죽어버리기 등의 방법으로 너를 파괴하려고 해. 앞으로 그런 생각이 들거든 이렇게 말해. 더러운 귀신아, 나는 더 이상 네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겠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는 십자가를 통해 잘 알고 있다고. 너는 종종 내 귀에다 죽어, 죽어 라고 말을 하지만 내가 죽긴 왜 죽어? 나는 오래오래 살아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송하고 전할 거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더러운 귀신은 내게서 떠나가라. 그 말을 들은 아이의 얼굴이 상기되어 뺨이 붉어지고 눈에 눈물이 가득히 고였다. 아이의 가슴에 있던 부모에 대한 분노와 자신에 대한 미움이 씻겨나갔다. 이 아이는 부모가 헤어진 것이 늘 자기 때문이라 생각하고 스스로 정죄했다. 마귀는 이런 식으로 사람을 속이다가 죽게 만든다. 그날 이후로 아이는 더 이상 자살놀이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아이답게 밝은 미소를 되찾았다. 일본에서 연합 집회를 마치고 어떤 일본인 가정을 방문했다. 부인은 크리스천이고 남편은 불신자라 아내를 많이 핍박했다. 부인이 가족 구원을 위해 날마다 교회에서 기도하는 중 외동딸이 우울증에 시달려 자살을 두 번이나 시도하고 수면제를 이백오십 알이나 먹고 병원에서 위세척을 하고 집에 와 있었다. 남편은 딸이 이 지경이 되었는데 의사도 아니고 왜 목사를 데리고 왔냐며 부인을 심하게 꾸짖었다. 두 사람이 옥신각신 다투는 사이 내가 거실로 나가보니 조상을 숭배하는 불단이 놓여 있었고 딸은 방에서 이불을 푹 뒤집어 쓴 채 우리를 쳐다보지도 않았다. 나는 부모에게 말했다. 따님은 죽고 싶어서 약을 먹은 게 아닙니다. 너무나 살고 싶은데 혼자 힘으론 살 수가 없으니 그렇게 한 것입니다. 따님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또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리고 이불 속으로 살며시 손을 넣어 딸의 손을 만져보니 얼음장같이 차가웠다. 딸의 아픈 마음이 느껴져 눈물이 났다. 마음이 많이 힘들었나 보구나. 그렇게 많은 약을 먹고 배가 얼마나 아팠을까. 위세척도 엄청 고통스럽다는데 네가 아무리 죽으려고 두 번씩이나 애를 써도 죽지 않았으니 너는 하나님이 선택한 딸이 틀림없어. 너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 아직은 아니야 하시니까 네 생명이 다시 돌아오게 된 거야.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 것이라 하나님이 끝내시기 전에는 절대 끝나지 않는단다. 나는 오늘 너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해주러 왔어. 지금 네가 겪고 있는 상처와 고통 뒤에는 죄와 사탄 마귀의 문제가 있단다. 예수님께서 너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모든 저주를 다 받으셨어. 지금 네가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면 구원받고 마음의 고통에서 자유로워진단다. 십자가 복음을 듣고 딸은 이불에서 나왔고 바른 자세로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동이 트는 그 새벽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 사랑하는 예수님, 겨울이 지나고 다시 봄이 온 것을 감사합니다. 이 가정이 예수님을 믿을 때 주님께서 오늘보다 좋은 내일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딸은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주신 귀한 생명을 버리고 죽으려 했습니다. 딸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과거의 모든 나쁜 기억과 상처를 덮어주세요. 오늘부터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같은 시간에 아버지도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을 영접했다. 엄마, 아빠, 딸 세 사람은 함께 끌어안고 서로 쓰다듬었다. 다음날 그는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불단을 불로 태우고 그중 일부로 나무 십자가를 만들어 내게 선물로 보내왔다. 그에게 인생의 위기가 하나님을 만나 구원을 얻는 기회가 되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으니 영접하는 자, 곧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높이는 자는 누구든 찾아내어 사랑하고 높여주신다. 윤정자매는 서울시립대 성악과 학생으로 우리 교회에 나오기 전에는 여러 교회를 다니며 성가대에서 솔로 알바로 돈을 벌었다. 내가 처음 만났을 때 아끼는 마음으로 쓴소리를 해주었다. 교회는 일하러 다니는 곳이 아니라 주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러 가는 곳입니다. 윤정자매는 그날 회개하고 진정한 봉사를 하기 시작했다. 성가대에서 돈을 받지 않고 봉사하고 교회를 오갈 때 지하철 안에서 전도하면서 찬송을 불렀다. 어느 날 주님께서 내게 감동을 주셔서 강단에서 예언적 선포를 했다. 윤정아, 너는 오페라 가수가 되어 미국 카네기홀에 서게 될 것이다.
그녀는 아직 학생에 불과한 자신에게 너무 믿기지 않는 이야기라 그냥 방글방글 웃었다. 목사님, 제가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만일 하나님이 진짜 제게 그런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받을 상금의 절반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윤정은 정말 열심히 노래를 연습했고 새벽에 나와서 받은 약속을 붙잡고 기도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세계에서 손꼽히는 큰 대회인 마리아 칼라스 대회에 나가게 되었다. 그런데 그리스에서 결승전이 있던 당일 오전 감기 탓인지 기후 탓인지 윤정이의 목이 쉬고 소리가 잘 나오질 않았다. 그런데 평상시 교회에서 위기에 감사하는 훈련을 받은 윤정은 힘을 내어 하나님께 감사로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다. 저녁 공연 전까지 목을 쉬게 하는 대신 내내 주님을 높였다. 그때 윤정의 소리가 기적적으로 돌아왔고 결국 그녀는 대상을 받았다. 윤정은 상금 천사백만 원을 받아 장학금으로 써달라며 칠백만 원을 교회로 보내왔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리아 칼라스 대회 역사상 처음으로 부상이 주어졌는데 그것이 미국 카네기홀에서 공연하는 것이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으로 감사하는 자, 감사해서 찬송하는 자를 마음껏 축복해 주셨다. 미국에서 강사로 초청받아 집회장에 도착해보니 남침례교단 총회장, 내가 졸업한 골든게이트 신학대학원의 총장 등 여러 강사들이 와 있었다. 집회장 입구에는 강사들의 사진이 붙어 있었는데 내 사진만 빠져 있었다. 강단에 올라서자 백인들은 대부분 팔짱을 끼거나 눈을 감고 있었다. 한국 여자 목사인 나를 무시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나는 우아하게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문을 열었다. 미국 남침례 교단은 세계에서 제일 큰 교단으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찰스 스펄전 목사님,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 지미 카터 대통령, 목적이 이끄는 삶을 지은 릭 워렌 목사님 같은 위대한 인물들을 배출한 명예로운 교단입니다. 그런데 최근 남침례 교단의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그 이유가 두 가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성령을 무시해서 그렇고 둘째는 여자를 무시해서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폭소가 터지고 큰 박수가 터져나왔다. 그날 앉아있던 백인들은 자세를 고쳐 앉고 말씀을 잘 경청해 주었다. 미국에서 대학원에 다니던 시절 쿠키점에서 일했다. 그런데 첫날 눈에 거슬리는 그림 하나를 보았는데 예수님이 한 손엔 쿠키, 또 한 손엔 콜라를 들고 계신 성만찬 그림이었다. 마음이 불편해서 나는 친정어머니가 시집갈 때 주셨던 우아한 공작 그림을 대신 벽에 걸어놓았다. 주인이 뭐라고 하든 예수님을 모욕하는 그런 그림 옆에서 하루도 일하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그것을 계기로 그녀를 전도해 볼 참이었다. 다음날 아침 쿠키점 주인은 허락도 없이 이게 무슨 짓이냐며 화를 냈다. 그때 갑자기 주님께서 감동을 주셨다. 너는 이 부인을 친절하게 대해라. 이 여인은 힘들게 살아가고 있으니 사랑해 주어라. 사랑하는 딸아, 나는 네 마음을 잘 알고 있다. 그 사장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업과 돈이었다. 어느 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다. 이 가게는 원래 저녁 여덟 시면 문을 닫는데 열 시까지 장사를 해야겠다고 결심했다. 부자들이 사는 백인 동네라 저녁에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밤에도 장사가 잘 되었다. 매상이 늘어나자 주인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 들어와 복을 받는 것 같다며 행복해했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하나님이 사장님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려드리라고 하셨어요. 요즘 사업도 어렵고 남편과 문제도 있어 많이 어려우신 거 잘 아신대요. 그러자 그녀가 갑자기 이렇게 말했다. 형민 씨, 이번 주부터 나도 꼭 교회 갈 거예요. 당신을 보니 예수님이라는 분에게 호기심이 생겼어요. 나는 너무 기뻐서 사장을 얼싸안고 엉엉 울었다. 부인은 그 주부터 한인교회에 나가기 시작했고 내가 다니는 신학대학원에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와서 성경을 배웠다. 나중에 그녀는 여선교회 회장이 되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론가 인도하실 때는 내가 사랑할 누군가가 거기에 있다는 것이다. 어느 날 동성애자인 청년의 편지를 받았다. 저는 교회에 나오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앞으로도 이 교회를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구원에 대해 조금씩 알게 되면서 고민이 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목사님, 살려주십시오. 자신의 영혼을 놓고 하나님 앞에 절규하는 동성애자들을 생각할 때 담임 목사로서 잠이 오지 않았다. 동성애자들을 보면 무조건 정죄부터 하는 사람이 있다. 그들은 동성애부터 끊고 교회에 나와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죄를 덜 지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천국 가는 것이다. 교회에 술, 담배를 끊고 왔나, 아니면 술, 담배를 하더라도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끊게 되었나. 우리 스스로 죄를 끊고 해결할 수 있다면 왜 예수님이 필요하겠는가? 동성애자도 똑같다. 교회 나오는 동성애자들은 칭찬받아야 한다. 하나님을 만나고 사랑하게 되면 육체적인 즐거움은 점점 작아지게 된다. 그런 것 자체에 관심이 없어지기 시작한다. 성령으로 거듭나면 죄가 미워지고 싫어진다. 교회는 동성애자들을 품어야 한다. 그들이 말씀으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 동성애자들도 육체의 정욕에 저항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결심해야 한다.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창조 법칙 안에서 만들어주신 순리대로 살 수 있다. 몇 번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나면 된다. 성령의 능력은 니코틴보다, 마약보다, 동성애보다 강하다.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트랜스젠더 동성애자 청년이 있다. 그녀는 좋은 목장구역에 소속되어 양육받기 시작했다. 꾸준히 주일에 나와 예배드리고 새벽에 기도하면서 성령을 체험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것이 동성애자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일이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성령뿐이다. 그 후 그녀는 말하는 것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졌다. 그동안 이 자매는 남성 호르몬을 맞으며 수염을 길렀고 형제처럼 행동했다. 그러나 삼 년 후 자신은 여성이며 남성이 아님을 교회 앞에서 고백했다. 그녀는 산부인과에 가서 검사받고 호르몬 주사도 끊었다. 의사는 그녀가 다시 여자로 돌아갈 수 있으며 아기도 낳을 수 있다고 말해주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한다. 나는 더 이상 내 육체를 우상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몸 그대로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그녀는 목사가 되기 위해 준비 중이다. 꽤 오랫동안 떠나있던 부모님을 찾아가 전도하여 교회에 모시고 나왔다. 이런저런 삶의 짐에 눌릴 때 하나님 품으로 달려가라. 그곳이 당신의 피난처다. 아버지께서 당신의 억울한 일, 답답한 일들을 다 해결해 주신다. 내 자식이 저지른 문제를 대신 해결하고 자식을 안심시키는 것이 부모의 본성이듯 하나님은 절대 자녀에게 나쁘게 하지 않으신다. 종종 삑사리 나는 인생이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계속 노래하라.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라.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